얘들아, 방정식이 뭐야? 방정식. 우리 1차 방정식이랑 연립방정식이랑 배울 때마다 선생님이 설명해줬거든? 방정식이라고 하면 세 가지 기억하라 그랬어. 방정식이 되기 위한 조건 세 개예요. 일단 방정식 한번 써볼게. 저희 1차 방정식 배웠잖아. 요거 1차 방정식이지? 얘 봐봐. 뭐 가지고 있어? 등호 가지고 있지? 등호가 있다는 건 등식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등호를 가지고 있는 식, 등식이어야 돼. 일단 등호가 있어야 방정식이 될 수 있어. 등호가 없으면 방정식 아니야. 그 다음에 2번. 또 뭐 있어? 얘만 가지고 있는 거. 미지수 있어야 되죠? 그래야 방정식을 풀어서 해를 구할 거잖아. 미지수가 있어야 돼. 미지수는 문자 라고 생각하면 쉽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조건이 중요한 조건이랬어. 얘가 뭐냐면 이 방정식과 항등식을 구분하기 위한 조건이었어요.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는데 얘는 방정식이고 얘는 항등식이야. 항등식이 뭘까? 항등식이 뭐야? 항상 등식이 성립해. X의 값에 상관없이, 관계없이. X가 뭐가 되든 1 집어넣어봐. 등식이 성립하죠? 참이 돼. X에다가 10 집어넣어봐. 그래도 참이죠? 23, 23. 109, 1099 집어넣어봐. 1099. 그래도 어때? 똑같겠지? 왜? 좌변과 우변에 있는 식의 모양이 똑같잖아. 그러면 항등식이에요. 근데 얘는 우리가 방정식이 아니다라고 배웠어. 왜냐면 요 세 번째 조건이 안 지켜지기 때문이야. 얜 지금 항상 등식이 성립한다는 게 참이라고 하죠. 항상 참인 등식이거든? 근데 방정식은 x에다가 1 대입해봐. 그럼 뭐야? 등식 성립하지? x가 1일 때는 참이야. x에다가 10 대입해봐. 참이야? 23은 5가 되죠? 그럼 성립하지 않으니까 걔는 우리가 뭐라고 해? 거짓이라고 하지. 100 집어넣어봐.
100 넣어도 거짓이죠? 맞아? 그래서 방정식이 되려면 참이 될 때도 있고 거짓이 될 때도 있어야 돼. 그래야 참이 될 때 x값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방정식에 해가 되는 거죠. 해라고도 부르고 근이라고도 부르고 참이 될 때의 x값을 우리가 해라고 하는 거야. 이때는 해가 될 수 없는 거고. 이게 세 번째 조건이야. 봐봐. 미지수의 값에 따라서 미지수 x에 문자에 뭘 대입하는지에 따라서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해야 돼. 항상 참만 되면 안 돼. 거짓일 때도 분명히 있어야 돼. 그래서 얘는 문장으로 뭐라고 표현하냐면 미지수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 그게 바로 방정식이에요. 근데 문장으로 기억하려면 어렵잖아. 어렵다기보다는 기억이 잘 안 나잖아. 그래서 이렇게 세 개. 등식, 미지수, 참, 거짓. 이것만 기억해주면 돼. 알겠죠? 이건 모든 방정식에 다 들어가. 1차 방정식도 요 세 개는 만족해야 되고 연립방정식도 요거 다 만족했고 2차 방정식도 똑같이 방정식이니까 세 가지 조건 만족할 거야. 그럼 이제 방정식이 뭔지는 알았어. 그러면 2차 방정식을 알아볼게요. 얘 방정식인 건 맞아? 근데 우리가 배운 거 1차 방정식 배웠지? 1차 방정식은 어떻게 구분해? 1차 방정식인지 아닌지 기억나? 일단 우변이 0이 되도록 모든 항을 다 좌변으로 이항했어. 이항해서 그 좌변에 있는 식을 정리했을 때 좌변에 있는 식이 1차식이면 1차 방정식이다라고 했어요. 그럼 얘 이항하면 2x 플러스 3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2는 0 되겠지? 는 0으로 만들었을 때 좌변에 있는 식 1차식 맞아? x 있으니까 1차식 맞지? 응. 그럼 얘는 1차 방정식이 맞는 거야. 이해돼? 근데 만약에 여기에 이런 식으로 x제곱이 추가가 됐어. 그럼 이 식은 최고 높은 차수가 2차니까 2차식이 되는 거지? 그럼 얘는 1차 방정식이 아니고 2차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이해돼? 어렵지 않아? 여기서 중요한 건 우변을 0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2차 방정식 다시 정리해볼게. 어떤 등식을 우변이 0이 되도록 만들었을 때 이 좌변에 있는 식이 몇 차식?
2차식이면 2차 방정식이 되는 거야. 그럼 식의 모양을 한번 써볼게. 2차식이라는 건 우리가 문자를 x라고 둔 방정식을 봤을 때 2차식이면 x제곱이 있어야 되겠죠? 맞아? 근데 몇 x제곱인지 계수를 모르니까 이렇게 문자로 쓰는 거야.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쓸게요. 왜냐면 상수항도 있을 수 있잖아. 1차항도 있어도 되지? X제곱도 있어도 되고 있어야 되고. 그럼 봐봐. C는 있어도 2차식이고 없어도 2차식 변함없죠? 그래서 얘는 0이 돼야 된다는 조건이 없어. B는 있어도 얘가 살아있으면 2차식, 없더라도 2차식이죠? 둘 다 없애도 2차식이지? 근데 x제곱이 없어지면 1차식이 돼버리죠. 그래서 x제곱의 계수가 얘가 뭐가 아니어야 돼? 0이 아니어야 돼. A랑 x제곱이 곱해져 있는 건데 얘가 0 돼버리면 x제곱이 사라지겠지? 그럼 2차식이 아니잖아? 그래서 얘가 0이 아니라는 조건이 꼭 붙어 있어야 돼요. 됐어? 그럼 우리 앞으로 2차 방정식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해주고 a가 0이 아니라는 조건 써줄 거야. 얘가 2차 방정식이야. 그럼 2차 방정식의 해 또는 근에 대해서 구해볼 거예요. 우리가 방정식을 푼다라는 말 쓰지? 방정식을 푼다. 문제에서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하잖아. 푼다는 건 뭘 구하는 거야? 방정식에 뭘 구해주는 거예요? 우리 방정식 풀라 그러면 너네 뭐 구해? X 구하잖아. X가 뭐야? 미지수지? 미지수를 구하는 건데 어떨 때의 미지수? 참이 되는 미지수의 값을 구하는 거죠. 맞아요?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방정식의 해라고 해요. 그래서 푼다는 건 해 또는 근이라고도 해. 같은 말이야. 해 또는 근을 구한다. 이게 같은 말이고, 그러면 방정식의 해는 뭐라고 해줘야 될까? 등식이 뭐가 되는? 참이 되는. 거짓이 되는 걸 해라고 안 하잖아. 참이 되게 하는 뭐일까? 미지수. 보통은 x를 많이 쓰겠죠? 다른 문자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래서 미지수의 값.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이 해인 거야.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하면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 x의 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죠. 거의 다 됐어. 104쪽에 필수 문제 1번 볼게. 얘는 2차 방정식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문제예요. 그러면 2차 방정식인지 알고 싶으면 우리 어떻게 해줘야 돼? 우변을 0으로 만들고 다 좌변으로 이항해. 이항해서 좌변의 식을 정리했을 때 여기 있는 식이 몇 차식? 2차식이어야지 2차 방정식이라고 그랬죠? 맞아? 그래서 우변을 다 0으로 만들어야 돼. 요거부터 해야 돼. 우변을 0으로 만들고 확인할 거예요. 1번 우변 0이네? 그럼 좌변에 있는 식을 봐. 얘 2차식이야? x제곱 없잖아? 1차식이지. 그래서 얘는 2차 방정식은 일단 땡이에요. 그럼 얘 뭐라고 해주면 될까? 는 0으로 만들었고 등식이고 미지수도 있고 x에 뭘 대입하든 참이 될 때랑 거짓이 될 때가 있어. 그래서 방정식은 맞아. 근데 몇 차 방정식? 1차식이니까 1차 방정식이 되는 거죠. 이것도 적어놔. 얘는 1차 방정식이지 2차 방정식이 아니야. 그 다음 3번. 얘는 항이 3개인데 x제곱이 있으니까 2차는 맞아. 근데 등식이야. 방정식의 조건을 만족하지 않죠? 미지수도 있고 2차도 맞는데 등식이 아니잖아. 그럼 얘는 그냥 다항식인 거죠. 일단 2차 방정식은 아니고 다항식 중에서도 몇 차식? x제곱이 있으니까 2차식인 거야. 이해돼? 등호가 없기 때문에 그냥 2차식. 5번은 x세제곱이 보이네. 그럼 얘는 2차 방정식 아니에요 라고 할 거야? 가장 먼저 뭘 확인하랬어? 우변이 0인지 보라 그랬지. 얘 우변 0이 아니잖아. 다 이항해. 이항해서 다시 정리해. 원래 있던 항들 써주고 이항하면 마이너스 x세제곱 플러스 6은 0이야. x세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10은 0. 는 0인 거 확인했고 좌변에 있는 식 2차식 맞아? 맞죠? 그럼 얘는 2차 방정식이 맞아. 그 다음 2번은 우변 0이네. 그럼 좌변만 봐. x제곱 있으니까 2차식이지? 얘는 2차 방정식 맞아요. 4번은 우변이 0이 아니잖아. 그럼 얘네를 이항해야 되는데 합차 공식 써서 전개한 다음에 이항할게요.
X제곱 마이너스 x는 x, x, 1, 1 똑같고 가운데 부호만 다르니까 합차 공식이야. X제곱 빼기 1의 제곱. 얘네 다 이항해. 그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은 0. X제곱이 없어지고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 좌변에 있는 식 1차식이죠? 그럼 얘는 2차 방정식이 아니고 뭐야? 1차 방정식. 우변을 0으로 만들었을 때 좌변에 있는 식이 1차식이니까 1차 방정식이 되겠죠. 얘는 x. 일단 6번. 얘 분모에 뭐 있어? 분모에 문자가 있지? 그럼 생각해? 생각 안 해요? 중학교 때 분모에 문자 있는 거 얘 차수든 뭐든 뭐 2차인지 뭔지 생각 안 해? 그냥 땡이야. X. 분모에 문자 있으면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면 돼. 알겠죠? 몇 차인지 물어보는 문제예요. 다음 필수 문제 2번. 밑에다가 해서 볼게요. 얘는 x의 값을 주어줬어. X의 값을 정해주고 얘네들이 x야. X 5개. 이 중에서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래. 얘들아, 해라는 건 등식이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 구하라는 거죠. 맞아? 그럼 참이 되는지, 등식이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 알고 싶으면 x에다가 대입을 해봐야 되겠지? X 5개 알려준 거 하나씩 대입해보면 돼요. 1번 x에다가 마이너스 2 대입했어. 그럼 여기 x자리에다가 대입하는 거야. 마이너스 2의 제곱 빼기 마이너스 2 더하기 마이너스 2네. 빼기 2. 계산하면 4 더하기 4 빼기 2. 얘는 6 나오죠? 그러면 0이 아니네. 얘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지? 0 나와야 되는데 지금 0 안 나오잖아. 거짓이에요. 좌변만 계산해본 거야. 그럼 얘는 해가 아니고 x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해봐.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1 더하기 1 빼기 2 0이네? 0 나오네? 좌변 우변 같죠? 그럼 얘는 참이야. 그러면 일단 요거 해가 되겠네? 맞죠? 다 해봐야 돼, 뒤에 것도. 3번 x에다가 0 대입해. 0제곱 빼기 0 빼기 2는 마이너스 2니까 0이 아니야. 그럼 얘는 거짓. 해가 아니고.
1 해볼게요. X에다가 1, 1제곱 빼기 1 빼기 2. 그러면 마이너스 2니까 0이 아니지. 그래서 얘도 거짓. 이제 이거 2 해볼게, 마지막. 2제곱 빼기 2 빼기 2. 그러면 4 빼기 4니까 0이지? 얘는 0이니까 뭐야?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해가 되는 거지. 그래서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랬으니까 우리는 둘 다 써줄 건데 x는 마이너스 1 쓰고 콤마 찍지 마. 2차 방정식에서는 하나의 근 써주고 또는 이라고 하고 x는 2 할 거예요. 또는 이라고 써줄 거야. 또는 이라고 매번 써주던지 아니면 영어로 or 이라고 써주면 돼. and의 의미가 아니야. 둘 중에 하나만 대입해도 0이 되니까 또는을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105쪽 문제 105쪽에 5번, 6번 한번 해볼래? 한번 풀어보고 항상 같이 풀어줘. 5번, 6번. 2번 해봤어? 얘들아, 여기 4번은 한 근을 알려줬지? x가 마이너스 3이라고. 그러면 방정식에다 x에 3, 마이너스 3 대입하면 되겠죠? 대입하면 a가 나올 거야. 5번 같이 볼게요.
얘는 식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 우리 식의 값이라 그러면 문자 있으면 돼? 문자 다 없애야 된다 그랬지? 곱셈 공식 변형에서도 했었거든? 얘는 문자인 부분이 없어야 돼. 전부 다 수로 나와야 돼. 얼마? 이렇게 값이기 때문에 수만 남아야 돼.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10의 값을 구하라는 건 이 문자가 있는 부분이 없어져야 되는 거지. 문자가 없어지고 수로 바뀌어야 돼. 그럼 얘 어떻게 바꿀지를 이제 생각을 해볼 거예요. 문제를 봤더니 조건을 줬어. 어떤 2차 방정식 하나를 주고 얘 한 근이, 해랑 같은 말이죠? 한 근이 x는 a래. 그럼 봐봐. 근은 얘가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이잖아. 그럼 반대로 요 근을 여기다가 대입하면 참이 되겠네? 참이 된다는 건 등식이 성립하겠네? 그쵸? 그래서 x에다가 a를 대입해. 요 자리에 a를 다 대입할 거야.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6a 되겠죠? 플러스 1는 0 이렇게 써줄 거고, 보니까 내가 구하고 싶은 값이 식의 모양이 여기 있어. a제곱 마이너스 6a 있죠? 그럼 이 플러스 1은 어떻게 해? 이항해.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6a는 얼마야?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그러면 이 값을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해. 그럼 마이너스 1 더하기 10 계산하면 식의 값은 9가 되겠죠? 이렇게 찾아주면 돼. 됐어? 맞아? 근이라고 하면 쟤만 대입해주면 되는 거야. 그죠? 그 다음 2번. 얘는 우리 곱셈공식 변형해서 했던 거 가지고 온 거예요. 거기다가 근을 대입하는 과정만 추가된 거야. 얘도 똑같아. 일단 근을 대입한 식, 요거 있지? 이 식 다시 가지고 올게. 앞에 있는 단원에서는 아예 이 식을 줬어. 이거일 때 얘를 구해라 라고 했거든? 근데 여기선 방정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근을 대입해서 얘를 너희들이 구할 수 있는지 일단 1단계에서 본 거야. 그 다음부턴 변형 문제예요. 곱셈 공식의 변형, 앞에서 배운 거. 얘 가지고 이걸 만들어야 돼. 근데 얘 보니까 분모에 뭐가 있어? A가 있지? 그럼 우리 a분의 2를 만들어야 되겠네, 시연아? 그쵸? 그럼 a분의 1이 필요하니까 가지고 있는 식의 분모 자리에다가 a를 써줘. a로 나누라는 이야기지? 근데 등식인데 좌변만 나누면 불공평하니까 우변까지 양변을 a로 나누자고 했어. 그럼 얘네들이 약분이 되죠? 약분돼서 a, 얘도 약분돼서 마이너스 6, 얘는 약분 안 되지? 각각의 항을 나눠야 되니까. 약분이 안 돼서 그대로 이렇게 적어주고 0은 어떤 걸로 나누든 0이에요.
그럼 내가 필요한 거 나왔네. A 플러스 a분의 1인데 a 플러스 a분의 1 있고 얘만 넘겨버리면 되겠지? 필요 없는 건 이항해. 그럼 a 플러스 a분의 1은 6이 되네? a 플러스 a분의 1은 6. 됐어요? A로 나누는 거. 그 문제 유형 기억하라고 선생님이 설명해줬었잖아. 그게 여기 들어가 있는 거. 그럼 6번은 똑같은 문제예요. 얘도 한 근이 a라 그랬잖아. xa를 대입해서 같은 방법으로 하면 돼. 1번은 그대로 모양 만들어서 대입하면 되고 2번은 a로 나눠주면 a-a분의 1이 나올 거야. 이거 직접 해봐. 6번 해봐.